자, 그렇다면 우리 제작진분들께 좀 질문 주신 피디님께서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안전 부분에 있어서 워낙에 올 여름이 더웠기 때문에 어떻게 준비를 하셨고 그에 따른 에피소드는 없었는지.
네, 사실 지난 시즌에 이어서 이번 시즌에도 이제 여름에 진행이 된 그런 시즌이어서 그런 더위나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을 많이 했고요. 항상 촬영을 할 때는 이제 안전요원들이 배치가 되고, 그리고 구급요원들, 응급구조사 이런 분들도 항상 자리 배치를 하고 좀 충분히 항상 급수나 이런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좀 신경, 신경을 많이 썼고요. 제가 얼마 전에 서면 인터뷰로도 그 더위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어서 하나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게 저희가 아무래도 그 사격이나 이런 미션들도 진행하다 보니까 좀 기계장치 뭐 이런 구조물들과 관련된 것들도 굉장히 설치를 많이 하는데, 굉장히 좀 더위로 인해서 처음으로 애먹었던 이슈가 이제 그 햇빛에 장시간 이렇게 구조물이 노출되다 보니까 모터가 과열이 돼서 이제 사격 구조물 타겟이 한번 햇빛 아래서 멈춰 섰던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 가지고 굉장히 또 애를 먹고 약간 스트레스를 받았던 그런 에피소드가 좀 기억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.
참여하셨던 군인분들뿐만이 아니라 제작진들도 더위와의 싸움을 엄청나게 하셨네요. 예, 좋습니다. 또 질문.